자, 오늘은 어, 어제는 짤짤이에 대한 공략을 했고, 오늘은 티타임과 역티타임에 대해서 잠깐만 어, 개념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타임과 역티타임이에요. 일단 티타임을 모르시는 초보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티타임이 뭔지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지금 이제 일반적으로 탱크들이 싸울 때 정면을 보고 싸우는데, 이제 티타임이라는 거는 차체를 뭐 왼쪽으로 틀든 오른쪽으로 틀든 비스듬히 틀어가지고 이제 차체가 포탄이 어 좀 더
Focus three eight Alley Cat. Yeah, go ahead for uh, Focus three.
미끄러뜨린다라고 하는 표현도 맞고, 그리고 이 장갑이 두꺼워져서 뚫을 각이 두꺼워져서 이제 방어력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림판으로 설명해 드리자면 그거 있잖아.
Push
정사각형이 있는데
Night push beige three zero eight.
어, 포탄이 이렇게 뚫는 게 더 거리가 멀겠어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뚫는 게 멀겠어요? 이건데 이게 루트, 루트 뭐식인가? 루트인가? 맞지? 그건데, 아, 이거는, 어, 그거지. 그러니까 이제 티타임을 안 줬을 때는 포탄이 이렇게 직선으로 들어가니까 이 길이가 짧은 거고, 티타임을 줬을 때 이제 대각선으로 포탄이 들어가면은 좀 더 길어지니까 방어력이 늘어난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적이 나를 바라보고 있을 때 이제 내 정면을 노린다 할 때 이렇게 티타임을 주거나 이렇게 티타임을 주면은 이제 튕기는 거죠. 자, 실험으로 차체 하단을 한번 쏴 보시기 바랍니다.
Identified vehicle. Eagle two one copies all.
정면, 차체 하단 정면.
Three.
방송 보고 있으니까 뭐 쏘겠지 뭐. 얌마, 쏴봐! 어, 자, 뚫렸죠? 자, 그리고 이제 티타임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On the way.
어, 좀 실험이니까 과장을 좀 하겠습니다. 측면 쏘지마. 차체 하단 쏴. 차체 하단 쏘세요. 차체 하단. 이번에는 이렇게 티타임을 주고 쏘면은 좀 과장이 있긴 하지.
Identified tank.
어, 약간 좀 극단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튕기죠. 이게 티타임의 효과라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이제 과하게 주면은 그냥 대놓고 옆구리를 뚫, 쏘면은 뚫려요.
Two, up is French, minus one.
왜냐? 정면에는 이제 방어력이 이빠이 올라갔지만 측면이 대놓고 노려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 티타임이라는 거는 적의 위치에 따라서 적절하게 뭐 이렇게 줄 수도 있고 이렇게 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줄 수도 <laughs> 있고 하긴 한데, 그냥 감에 의해서 어, 약간씩만 주면 됩니다. 너무 이제 티타임을 안 주면은 정면이 쉽게 뚫리고, 너무 또 티타임을 주면은 측면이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음. 네, 티타임은 적절히 감에 의해서, 이상적인 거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오 도, 어, 요 정도가 좀 이상적이긴 한데, 대놓고 싸울 때는 어, 문제, 어, 문제는, 아, 이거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Alley confirm uh, Eagle's clear to push base three zero. Evil two one, confirm minus one.
파해법은 좀 이따가 같이 알려드리고, 이제 티타임에 대한 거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이건 꼭 명심하세요. 뭐, 명, 명심하세요. 티타임은 무적이 아닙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열 발 중에 다섯 발이 내가 뚫릴 걸 티타임을 하면은 여섯 발이나 일곱 발 정도 이제 튕기게, 한두 발 정도 더 튕기게 해주는 거지 무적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티타임은 대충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역티타임이란 게 있어요. 역티타임은 뭐냐? 어, 자, 역티타임은 일단 이론부터 설명해 드리자면, 엄폐물, 벽돌, 적군의 시체 또는 건물을 이용해서 차체 정면을 가리고 측면으로 탄을 받아내는 겁니다. 이제 월탱은 그 아케이드 게임이기 때문에 시스템적으로 절대 도탄이라는 게 있어요. 이 여러분들 이게 각도가 몇 도죠? 나 이거 그냥 대충 게임을 하기 때문에 각도까지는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구 도인가 십 도인가 이십 도인가 몇 도인지 아시는 분 채팅창에 좀. 그 절대 도탄각이 몇 도인지. 내가 그 정확하게 몇 도인지, 십 도? 어, 십 도. 오케이. 자, 포탄이 층 이렇게 들어올 때 십 도 입사각이라고 하죠. 십 도 이상, 십 도 이하지.
Two seven four one. Push base thirty.
영 도에서 십 도, 그래. 십 도 이하로 포탄이 들어오면은 날고 기어도 무조건 튕깁니다. 자, 탱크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데 포탄이 이 들어오는 각도가 영 도에서 십 도이면은 절대 도탄각이라 해가지고 무조건 튕겨요.
Roger, and uh, helping this freak uh, guys trying to get a hold of you.
그래서 정면에 엄폐물을 두고 측면 방어력으로 십 도 이상, 영 도에서 십 도로 탄을 튕겨내면은 계속 미끄러진다고 보시면 돼요. 단! 여기서 중요할 점, 중요한 점. 상대방의 주포 구경이 관통력이 아닙니다. 주의해야 될 거. 관통력이 아니라 주포 구경이 측면 방어력의 세 배 이상이면은 이걸 씹어버리고 뚫어요. 자, 예를 들면은 이 탱크의 방어력이, 측면 방어력이 칠십 밀리미터야. 그러면은 역티타임을 줘가지고 절대 도탄각을 만들었는데 상대방의 주포가 이백십 밀리미터 이상의 주포 구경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씹어버리고 그냥 꽝! 슈방쾅! 어, 죽습니다. 그런데 얘가 상대방이 이백구 밀리미터의 구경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튕깁니다.
음. 이게 그 삼 배의 법칙이에요. 주포 세 배 구경의 법칙이에요. 즉 지금 내가 알기로 이칠오가 팔십 밀리미터 측면 장갑으로 알고 있는데 얘가 역티타임을 주면은 이론적으로 이백사십 밀리미터 주포를 쓰고 있는 티구십이가 아니면은, 아, 백이십 밀리미터야? 아, 그래 그래. 아, 미안 미안. 정정하겠습니다. 그 킹타이거가 팔십 밀리미터죠. 그러니까 킹타이거의 측면, 역티타임을 한 측면을 뚫으려면은 유일하게 월드 오브 탱크 사기에 유일하게 이백사십 밀리미터 주포를 가진 통구이, 미국의 티구십이밖에 못 뚫어요. 얘가 백이십 밀리미터니까 얘의 측면을 뚫으려면 삼백육십 밀리미터의 구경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월탱이 삼백육십 밀리미터 구경은 없으니까 역티타임을 주면은 무조건, 어, 튕깁니다. 자, 그러면 역티타임은 어떻게 잡는 거냐? 자, 대표적으로 여기 엄폐물이 있죠. 자, 어, 어, 역티타임은 차체를 가리고 측면으로 받아낸다고 했죠. 자, 어, 아, 이분이 있으니까 가상의 적이 뭐 티삼사분이 센스있게 움직여주네요. 적이 있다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적의 위치에 맞게 지금 요쯤에 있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티타임을 잡으면은 적의 입장에서는 이 시야가 좀 그시기한데 한번 쏴보세요. 측면을. 측면 쏴봐. 어, 이렇게 튕기죠. 피가 안 달았죠. 이게 역티타임이라는 겁니다. 상대방 측면 방어력. 티타임을 줬을 때 약점이 측면에 보인다는 건데 아예 이 정면을 가림으로써 무조건 측면으로만 보이게 해가지고 이게 역티타임 절대 도탄각으로 튕긴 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공격을 하느냐. 뒤로 빠져서 상대방이 포탄을 빠졌을 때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한번 역티타임 잡아보세요. 음. 음, 잡아봐. 가서 제자리에 가서 잡아보세요. 어, 역티타임이 상대방이 잡았을 때 어떻게 시점으로 보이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상대방이 이런 곳에서 역티타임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어, 대충 어, 전마가 티삼사가 역티타임을 잡았네? 어, 이렇게 보이죠. 물론 지금은 티삼사가 공격을 하려고 지금 차체가 보이고 있는데 어, 역티타임의 기본은 상대방의 포탄이 빠진 다음에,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어, 공격을 했어.
Focus three eight radio check.
Nice.
이래 되면은 어? 임마 측면 보이네? 으악! 쏨! 딜이 안 들어가죠. 이때 티 삼십사가 이제 어 정말 탄 빠짐. 그럼 나는 안전하니까 역티타임을 깨고 뒤로 가서 공격을 하고 다시 역티타임을 잡는 식으로 버티는 겁니다. 자, 그러면 파해법이 어떻게 돼 있느냐. 첫 번째, 고폭탄으로 쉐려버립니다. 어, 역티타임 잡고 계세요. 역티 잡고 계세요. 자, 이제 티타임과 역티타임이 어떤 것인지 알려드렸으니까 파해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역티타임을 잡고 있다. 첫 번째, 내가 대구경이야. 뭐 백오십 밀리미터를 쓴다든지 백이십 밀리미터를 쓴다든지 백팔십 밀리미터를 쓴다든지 하면은 그냥 고폭탄으로 땡겨줍니다. 빵! 고폭탄은 그냥 대놓고 데미지가 들어가요. 이렇게 고폭탄으로 지속적으로 어, 때려버려가지고 어, 숟가락 살인마라고 하죠. 좁혀버리던지. 두 번째, 이제 역티타임을 많이 하면은 이제 애가 공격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가끔 가다가 좀 역티타임을 잘못 잡으신 분들은 포탑이 이렇게 보여. 해치. 뭐 이렇게 해치를 뿅 하고 때려줘요. 이러면 또 염병하게 됩니다. 세 번째, 이거는 이제 목숨을 걸고 하는 건데, 어, 적군 애들이 역티타임을 잡고 있고 뭐 병력이 한두 마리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내 뒤에 가상의 아군들이 있다고 쳐요. 그럼 채팅으로 님들 제가 몸빵할 테니 따라오세요 하면서 부악 하면서 그냥 개도를 칩니다. 그러면 역티타임의 그 조건이 뭐야? 절대 도탄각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점점 앞으로 돌진할수록 절대 도탄각이 없어져요. 가면 갈수록 수직 장갑이 돼버리죠. 그 역티타임이 깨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숨 걸고 아군 믿고 뭐 들어가거나 뭐 일 대일이면은 내가 피통 많으면 들어가거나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세 가지 깨는 방법이 있고, 자, 그 다음에 티타임을 잡은 상대를 티타임을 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티타임을 깨는 방법. 음. 자, 아까 제가 티타임을 잡았을 때 막 이제 애매하게 티타임을 준 거야. 진짜 절묘하게. 막 한 요 정도 줘가지고, 아, 정면을 쏴도 못 뚫을 것 같아. 측면을 쏴도 튕길 것 같아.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티타임을 깨버리느냐.
Focus three eight, push to
티타임 잡아보세요. 음. 티타임 잡아보세요. 음. 자, 만약에 이 탱크가 엄청 방어력이 짱짱 세. 그래서 내가 여기를 쏴도 못 뚫어. 못 뚫을 것 같아. 여기를 쏴도 튕길 것 같아. 아, 얘 못 뚫겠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할 때는 여기를 때리시면 됩니다. 여기 프로스트 키트이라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앞바퀴 있죠. 어, 앞바퀴 이거. 이거를 티타임을 준 상대는 보통 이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로 이렇게 보여요. 여기를 땡겨버리면은 포탄이 이 트랙을 뚫고 차체를 대각선으로 쭉 뚫고 다 가버려요. 그래서 티타임을 준 상대를 만나서 내가 정면도 못 뚫을 것 같아, 측면도 못 뚫을 것 같아 하면 여기를 갖다 쉐려버리면은, 물론 지금 고폭탄이지만 이분이 피가 없어가지고 어, 트랙을 끄는가 동시에 데미지도 동시에 줄 수 있어요. 이거는 마우스 티 구십오, 티 구십오는 내가 잘 몰라서 그래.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내가 티 구십오는 거의 안 때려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하는 거는 마우스를 제외하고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월드 오브 탱크상에 존재하는 모든 탱크들이 다 씹을 수 있어요. 다 티타임을 깨버리는 기술이에요. 통곡은 내가 거의 안 만나봐가지고 잘 모르겠어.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마우스는 가능한데 조금 이제 숙련되지가 않으면 잘 안 뚫려서 그래요. 음. 그래서 마우스랑 통곡 제외 합시다 그냥. 그리고 나머지 탱크들은 티타임 줬을 때 이걸 다 씹, 다 씹어요. 한번 어, 쏴보세요. 내가 절묘하게 티타임을 줬어. 그러면 이제 아 정면도 못 뚫고 트랙도 못 뚫을, 아니 그 측면도 못 뚫을 것 같다 했을 때 왜 못 뚫어? 왜 못 뚫어? 빨리 뚫어! 은희? 아, 이거는 저분의 음아하마 안되겠다. 좀 더 각을 주도록 하지. 프로스트킨 술사란 말이야!
Hydro one one, Focus three, ready.
뚫릴 텐데. <laughs> 음. 이 정도면 백 퍼센트 뚫지 않나? <laughs> 여러분, 이칠오가 이렇게 사기입니다. 음. 그렇지. 이칠오가 사귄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아무튼 이렇게 뿅 하면은 트랙과 데미지가 동시에 들어가죠. 방금 철폭탄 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프리카 아이디 불러주세요. 퀵뷰드림. 음. 자, 이렇게 해서 티타임, 역티타임, 그리고 티타임과 역티타임을 깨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Contact who's on